예. 아니요. 식량 좀 주세요. 목재 좀 주세요. 금 좀 주세요. 석재 좀 주세요.
이런.
모두 패배자들의 왕에게 경례!
일편으로 돌려보내줄게요.
나! 러시 당하는 중! 네, 인터넷 문제겠네요. 빨리 게임 시작해요!
그거 나한테 들이대지 마세요.
적군 발견!
왕이 되니 좋군요.
수도사가 필요해요. 오랜만에 공성전이에요. 우리 할머니가 더 잘 싸우겠네요. 좋은 도시네요. 이거 내 거. 나 좀 그만 건드려요. 약탈하자!
이런.
절 때리세요.
불가사의라. 놀랍군.
이렇게 죽으려고 2시간이나 한 거예요?
네, 다른 사람 만나보세요.
고마워요.
적을 공격하세요. 주민을 더 이상 만들지 마세요. 주민을 더 만드세요. 해군을 만드세요. 해군을 만들지 마세요. 신호를 보낼 때까지 공격하지 마세요. 불가사의를 만드세요. 남는 자원 좀 주세요. 어느 시대예요? 무슨 전략이죠? 자원이 얼마나 있나요? 후퇴하세요. 당신의 부대 위치를 표시해 주세요. 표시된 위치의 방향으로 공격하세요. 공격당하고 있어요. 도와주세요. 표시된 위치에 전진 기지를 건설하세요. 표시된 위치에 강화 성벽을 건설하세요. 저랑 부대 사이 거리를 벌리지 말고 같이 싸워요. 표시된 위치에 시장을 건설하세요. 표시된 위치에 기지를 다시 건설하세요. 표시된 두 위치 사이에 성벽을 건설하세요. 당신의 도시를 둘러서 성벽을 건설하세요. 적의 부대에 대응하는 유닛을 만드세요. 대응 유닛을 그만 만드세요. 제가 우리 적을 쳐부술 수 있게 자원을 전부 저한테 보내주세요. 남는 자원을 그만 보내주세요. 대군을 만들어 놓으세요. 자원을 최대한 보내드릴게요.
플레이어 1을 공격하세요. 플레이어 2를 공격하세요. 플레이어 3을 공격하세요. 플레이어 4를 공격하세요. 플레이어 5를 공격하세요. 플레이어 6을 공격하세요. 플레이어 7을 공격하세요. 플레이어 8을 공격하세요. 표시된 위치에 있는 물체를 제거하세요. 남는 주민을 제거하세요. 남는 전함을 제거하세요. 보병 유닛을 주로 만드세요. 기병 유닛을 주로 만드세요. 원거리 유닛을 주로 만드세요. 전함을 주로 만드세요. 시민군들로 적을 공격하세요. 궁사들로 적을 공격하세요. 척후병들로 적을 공격하세요. 궁사들과 척후병들로 적을 공격하세요. 정찰 기병으로 적을 공격하세요. 무장 병사들로 적을 공격하세요. 독수리 정찰병들로 적을 공격하세요. 탑들로 적을 공격하세요. 석궁병들로 적을 공격하세요. 기마 궁사들로 적을 공격하세요. 고유 유닛들로 적을 공격하세요. 기사들로 적을 공격하세요. 전투 코끼리들로 적을 공격하세요. 스콜피온 노퍼들로 적을 공격하세요. 수도사들로 적을 공격하세요. 수도사들과 망군엘 투석기들로 적을 공격하세요. 독수리 전사들로 적을 공격하세요. 미늘 창병들과 공성추들로 적을 공격하세요. 정예 독수리 전사들로 적을 공격하세요. 철석 궁병들로 적을 공격하세요. 챔피언들로 적을 공격하세요. 갤리선들로 적을 공격하세요. 불의 갤리선들로 적을 공격하세요. 폭파 뗏목들로 적을 공격하세요. 전투 갤리선들로 적을 공격하세요. 화공선들로 적을 공격하세요. 고유 전함들로 적을 공격하세요. 표시된 위치에 아너저 투석기를 사용하여 나무를 베세요. 항복하지 마세요. 다시 항복할 수 있습니다.